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서곶근린공원입니다. 서곶근린공원은 서구의 대표적인 근린공원으로 각종 운동시설과 튤립과 장미가 아름답게 피는 장미광장이 있습니다. 입구에는 미세먼지 신호등이 있습니다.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의자들이 많습니다. 입구에 아치 형태의 줄장미가 피어 있습니다. 흔들그네 의자에 앉아서 장미를 보면서 휴식을 취하며 이처럼 아름다운 풍경들을 눈에 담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장미정원 조형물을 지나 길을 따라가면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을 볼 수 있습니다. 서구의 대표적인 공원이라 할 정도로 시민들이 머무는 서곶근린공원에서 모든 편의시설을 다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잔디구장 앞에는 스마트 에코 캐노피가 있습니다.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공원입니다. 시간의 여유가 되신다면 가족들과 친구와 연인과 함께 잠깐 산책도 하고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